안녕하세요. 능선이나 내려갈 때 말. 네, 백운산. 이게 세로 아닐까? 끝내줘요. 조심해. 야, 너 하지 마봐. 영상에 나와도 돼?
나? 상관없는데?
그래? 안녕하세요. 종미사 오랜만에 뭉쳤습니다.
왜?
백운산 여기 종주 백패킹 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코스 안내 부탁드릴게요, 교수님. 교수님. <laughs> 장 교수.
원래는 이렇게 이렇게 가려고 했는데 여기가 좀 험하거든.
네.
그래서 눈이 와가지고 그냥 여기 길긴 한데 그냥 이 코스로 완만하게 가서 이렇게 능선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네, 저희 박지는 어디죠? 도화지봉인가요? 박지가?
박지는 누가 하나 퍼지는 그 순간?
아, 그렇군요.
그러면 제가 생각할 땐 여기일 것 같네요.
<laughs> 아, 여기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laughs> 1번?
여기까지가 4km였는데요?
네, 맞아요. 근데 막 그렇게 길진 않아요. 근데 여기만 타면 여기는 이제 능선이라서.
왜 안 올라가? 여긴지 여긴지 몰라서? 화장실 또 있네.
상이가 제일 먼저 퍼질 것 같지 않아요?
장갑을 붙이고 고개를 이렇게 주하면
여기 왼쪽.
자, 백운산 정상으로. 이쪽은 위험한 길이고 이쪽은 안전한 길? 맞습니까? <laughs> 지금 성주군도 오늘 고프로 가져와가지고 카메라가 사망했어. 고프로 2명에 블러가 2명이야? 아, 힘들다. 여기 계단 끝나면은 쉬운 건가?
나도 여기 처음 와봤어. 이쪽은.
<laughs> 그래?
이쪽 코스는 처음이야.
수남이 이렇게 말 많은 애였어? 이렇게 말 시키는 거야. <laughs>
아, 누나가 리드한 거 아니었어?
보통 능선이나 내려갈 때 말을 많이 하는데 수남이도 올라갈 때 또 말이 많네?
나 일부러 말 시켰어, 계속.
그렇구나. 와, 진짜 오랜만이야.
오늘 함께 온 친구가 2019년도에 백패킹 막 시작했을 때 봤던 친구예요. 그때 제가 텐트도 없고 이랬을 때 텐트 힐맨 가성비 좋다고 추천도 해주고 침낭도 추천해줬었거든요. 그때 이후로 만난 적은 있는데 산행은 처음이에요. 그래서 아까 되게 감회가 새롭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저 친구가 종주 코스를 선택해가지고 짜서 오자고 해서 왔습니다. 힘들어. 넘어져! 지금이야. <laughs> 그래도 2.97만 가면 백운산 정상이네. 아, 멋있다. 스틱을 꺼냈어요. 눈이 있고 미끄러워서. 아, 지금 여기 백운산은 아주 재밌는 산이에요. 아까 오르막이 있다가 능선이 좀 있다가 오르막이 있다가 능선이 있다가 이런 지금 코스가 그렇거든요. 할만합니다. 아직까지는. 친구들이 제가 후미에 있어서 많이 걱정하는데 괜찮아요. 여러분, 또 능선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좀만 더 가면 또 오르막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생각보다 춥지 않아가지고 다행입니다. 걱정 많이 했거든요. 백운산 정상까지 2.3 남았습니다. 또 올라가 볼게요. 또 앞에 오르막이 나타났죠. 정훈이가 사준 에그타르트 먹어볼게요.
그래서
<laughs>
맛있지? 어제 먹어서 맛있어.
맛있어. 스틱을 깜빡해가지고 다시 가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좀 깜빡깜빡 잘해요. 저번에 덕유산 입구종주 가서도 블랙 다이아몬드 스틱 잃어버렸거든요. 이렇게 수고했어요. 백운산 정상까지 1.8 남았습니다. 2.7 왔습니다. 또 이렇게 올라오니까 능선이 있죠? 좀만 더 가다가 오르막이 있어요.
지금 백운산 정상 0.6 정도 남았는데 여기는 좀 매서운 칼바람이 좀 붑니다. 춥네요. 네, 백운산 0.45 남았어요. 자, 백운산 0.2 남았습니다. 정상에 눈이 하얗게 예쁘게 온 것 같습니다. 와, 백운산 은근히 크네요. 아, 눈 예쁘다. 지금 고프로가 추워가지고 계속 꺼지어요. 점심을 간단하게 먹었고요. 추워서 빨리 가려고 합니다. 여기는 백운산 정상입니다. 와, 해가 떴어요. 해 떴어. 눈이 좀 쌓였네.
아, 눈이 많이 왔어. 근데 이 정도 많이 온 거야.
그니까 많이 쌓였어요. 삼각봉에 도착했습니다.
내 시계는 아직도 천에.
아, 도화지봉 도착했습니다. 아, 그래도 역시 종주의 맛은 이런 도장 깨기.
동오리 타는?
이런 재미가 있지. 성취감이 있어서 좀 덜 힘든 것 같아. 날씨도 개고 있고 눈도 왔고 적당히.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눈이 꽤 쌓였어요.
아, 여기서 이렇게 찍는 거야 진짜로. 아 그래? 봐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가 보게 보지 말고.
눈도 예쁘고 하늘도 예쁘다. 엄마 멧돼지랑 새끼 멧돼지?
이거 엄청 커.
유튜브? 우와.
어디? 여기 이거 엄청 커.
멧돼지. 하트 모양이네? 장 교수님을 물 뜨고 있어요. 여기 도마치봉에서 조금만 내려오면 여기 물이 쫄쫄쫄 나오는 데가 있어서 물을 받고 있습니다. 눈이 와서 너무 예쁘다.
먹었어, 성주. 나 먹어볼래.
그래.
괜찮아?
아니, 약속네.
맛은 없나 봐.
그때 그물은 아니잖아. 앞비종주 때.
아, 근데 여기가 왜냐면은 오염원이 전혀 없잖아.
앞이 정도는 아니.
이 위에
아,
위에가 없으니까.
아무것도 없잖아.
물 괜찮은데?
내가 넘어진 사람 본 것 중에서 제일 잘 넘어진 거야.
성주야, 뒤돌아봐봐. 좀 심각한데? <laughs> 심각한데? 성주가 넘어졌는데 크게 다치진 않았어요, 다행히.
다행이다.
근데 바지는 똥 싼 바지가 된 것 같긴 해요. 도화지봉 뒷면을 보고 가고 있습니다. 바람이 또 불고 있습니다. 눈이 꽤 많이 왔습니다. 아, 도마원 도착! 아, view 멋있다. 여기 view가 좀 멋있네요.
자, 우리는 신노량으로 출발. 여기가 이렇게 지금 view가 좋은 데를 지나고 나오면서 이제 내려가는 길인데 낙엽이 엄청 많아가지고 안에 이렇게 돌들이 밑에 깔려있어서 밟았다가 발목이 돌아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뭐 좀 먹고 갈게요.
아니, 신노량 아까 뭐였어?
맘샌드 신노령부터 갑니다. 냉동식 먹고 출발했습니다. 아, 바람 불어서 좀 춥네요. 여기부터 능선이라 그래도 갈만해요. 제가 처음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게 도마치동의 뒷면이라고 합니다. 엄청 예쁘죠? 아, 교수님 설명해주세요.
뽕것 올라오는 거.
어.
청룡산이고 바로 앞에 저기 튀어나온 게 수덕바위봉.
어.
그리고 저기 화악산은 구름에 가려져 있고.
어.
아, 맞다.
오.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여긴데 저게 국망봉은 아니야.
응.
저게 돌풍봉이라고 하고 저기 가기 직전에 헬리포트가 있어.
어. 오케이. 우리 거기서 자는 거죠? 왜? 와, 여기 능선 너무 멋있죠? 조금 힘든데 막 엄청 힘들지 않아요. 너무너무 힘들 거라고 생각했었나 봐요. 그래서 좀 덜 힘들어요. 아, 이 나뭇가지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조심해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탁 치고 나오면 뒤에 사람이 팍 맞아요. 그래서 좀 거리를 두고 겨울에는 종주할 때 다녀야 될 것 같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아니요. 너무 멋있다. 와, 여기 진짜 빛내림도 너무 예뻐. 계속 능선을 따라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신노량 도착. 아, 도대체 박진 언제 나오는 거야? 아, 1년 더 가면 된다 했는데 생각보다 눈이 너무 많이 왔어. 아, 힘드네요. 박진 언제 나올까요? 성주가 많이 처졌네요. 힘들어 보여요. 아, 비종주가 생각나네요. 오늘 박진 도착했습니다. 아, 대박. 힘들었다. 빨리 텐트를 칩시다. 지금 텐트 다 치고 뭐 이제 음식을 좀 먹으려고 하는데 너무 추워서 고프로가 자꾸 꺼집니다. 밥 좀 먹읍시다. 저녁. 순대 맛있겠다. 순대. 핫팩이 효과. 소주 2잔 있어.
다는 안 마셔도 되잖아요.
맞춰봐.
뭐가 세로야?
이거.
하나 또 먹어야지.
바로 마셔.
답을 마셔야지. 자, 맞춰보세요.
와, 똑같다.
그래요? <laughs> 맛이 너무 다르던데?
굳이 정한다면 이게 세로 같아.
처음 먹은 게?
응.
맞췄어?
아니.
아무나 먹어요.
콧구멍 왜 파시는 거야?
근데 맛이 굳이 따지자면 이게 세로 아닐까?
이게 참이슬.
아, 그래.
그렇지, 똑같지.
똑같아.
응.
모르겠다. 세로인지 참이슬.
이게 참이슬이다.
먹고 다 둘 다 먹고 얘기해야 돼.
자신감 있게? 그래.
이게 참이슬 세로. 맞지? 맞아?
이게 참이슬.
그래. 참이슬 세로.
진짜?
빨리빨리 먹어봐요.
그래도 살짝 느껴야지.
느낌에서 먹어야 돼, 사실. 자, 맞춰보세요. 21도는 맞히겠지. 그래도.
이거 한라산.
응.
그 다음에
이거 세로 이슬 같은데?
참새함.
아.
한라산은 맞췄네?
21도는
한라산이 진짜 너무 세.
일로는 좀 다르던데?
정원아, 냄새나 보여.
아닌가?
내일 해봐.
아, 모르겠어.
눈으로 표지를 보니까.
야, 눈 백패킹 생각도 못했는데. 야, 여기 좀 비춰봐. 눈 좀 내리는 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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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번. <laughs> 잘 자. 결로가 장난 아니네, 진짜. 아, 굿모닝입니다. 진짜 멋있다. 날씨 너무 좋다. 모닝. <laughs> 이 텐트 처음 썼는데 진짜 결로랑 장난 아니네. 아침에 일어난 이상이는 지금 바지도 뒤집어 입어가지고 어젯밤 춥지 않게 그래도 잘 잤어요. 근데 이 텐트는 좀 동기는 안 쓰려고요. 처음 가지고 와봤는데 치는 것도 좀 불편하고 가볍긴 한데 너무 좀 불편해, 좁아서. 정리를 좀 하고 뭐 좀 먹고 내려가려고 합니다. 근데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에요. 이번에 엑스패드 갖고 왔어요. 겨울용. 침낭은 파닥 침낭을 갖고 왔어요. 침낭이 다 젖었어요. 물이 좀 얼었어. 아, 슬러시. 슬러시예요.
이런 것 같아. 어제 이제 떨어진
이렇게 얼었어요. 플라스틱 냄새. 저쪽으로 합류해볼게요. 아이고. 잘 잤어요, 여러분? 다현이 아주 탁월한 선택이었어.
먹어도 돼요?
이렇게 해줄게. 아, 저 여기 내려놔. 반대로 가게.
국물이 끝내줘요.
이렇게 할까요?
국물이
끝내줘요. <laughs> 국물이 끝내줘요. <laughs> 국물이
끝내줘요.
사형 아니야?
모든 국물.
그대 눈동자에 cheers.
짠. 아, 맛있다.
이건 뭐야? 쓰레기 하나 나 챙길게.
성주야, 당연하지.
저희 청소 다 깨끗이 쓰레기 없이 정리했습니다. 국물이
끝내줘요.
<laughs>
10초야. 차량 한번 하고.
아! 얘 정말 어렵다. 오, 소리가
진짜 약간 찐 카메라.
종미도 포즈 없어. 이거였지 않아?
아니, 없었어.
종미사.
아, 다야?
아니요.
웃는 거. 해피 한번?
몇 초 동안 가야 되지? 소리 언제나? 성수 이런 거 잘하잖아.
잘 나왔다.
아, 즐거운 백패킹이었어요.
그리고 이거 카메라
얘기해주세요.
저기 맨 끝에 완전 멀리 흰색 뭐 쌓여있고 살짝 이거 저기 군부대거든.
응. 여기.
대성산이라고 우리나라 기준으로 이제 한북정맥의 시작 지점. 근데 저기는 못 올라 군부대라서. 근데 실질적인 시작 지점은 그 바로 약간 이쪽 앞에 복계산. 이렇게 두 개 뾰족한 거 있지.
여기, 여기네, 여기.
이렇게 이어져서 요거 줄기 따라 이어서 이거 약간 이거 있지.
응.
저기 복주산.
복주산.
그리고 밑에 고개 하나 그게 하우제 고개인데 걸로 올라오면 저기 기상청 같은 거 있지.
하얀 거.
저게 이제 광덕산. 그래서 저 밑으로 해서 올라온 게 저기 백운산이고 우리가 올라왔던 도마치봉, 삼각봉, 도마치봉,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온 거.
이렇게 능선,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다 타고 왔구나.
엄청 많이 온 거야 저기 보면.
야, 우리가 여기서 타고 왔다고 합니다.
음.
아, 잘했어, 잘했어.
너무 잘했다.
응. 우리 교수님한테 박수 하시죠, 박수. 야, 저기 봐봐, 저기도 멋있다. 저 운무라고 해야 되나? 아닌가?
아, 술 아닌 것 같아.
그다음 명지산.
저희는 국망봉으로 올라가겠습니다.
한북정맥에서 가장 높은 산.
한북정맥에서 가장 높은. 아, 국망봉. <laughs> 저기 다 치우셨네. <laughs> 다음에 뵈면 외상 드릴게요.
주소를 가르쳐줘야지.
<laughs> 안전하세요.
와, 근데 저기 밖에 되게 이쁘다.
저기 박쥐 원래 치려고 했었는데 다른 분들 계셔가지고 저희는 저기서 치지 못하고 다른 데로 갔어요. 예상치도 못하게 눈 백패킹을 했어. uphill이 장난 아니에요. 지금 또 시작되었어요. 그래도 오늘 날씨가 엄청 따뜻해서 좋아요. 등산하기 너무 좋습니다. 설질도 막 녹아가지고 미끄럽지 않아요. 열심히 한번 가볼게요. 여기 심하게 uphill입니다. 와. 여기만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야, 저기도 너무 멋있는데?
맞아. 수정문 같아.
수정이? 저기 산도 보여, 막 저 멀리. 흰색. 360도 view 좀 찍어볼게요. 와, 여기가 국망봉 view입니다. 와, 진짜 대박이다. 우리가 걸어온 길.
동영상이야?
자, 교수님께 배웠다고 하네요. 자,
자, 종주를 제일 먼저 시작하는 게 뭐죠? 저기 가클명성 제일 많이 가죠? 보시면은 저기 저 이렇게 중간에 갈색깔 이렇게 있는 데 있지.
한반도 지도같이?
거기가 명성산 억새 군락지. 억새 군락지 지나서 이렇게 쭉 가면 저기 이렇게 뾰족하게 두 개 이렇게 있지.
여기가 너무,
저기가 삼각봉. 그래서 여기는 명성.
삼각봉.
그리고 이렇게 내려가지. 여기 중간에 또 꺼졌지. 여기 약사령 타고 올라가서 여기가 가클 능선. 이렇게. 그리고 가클 명성 타면은 여기서 이렇게 가클 명성 많이 갔지.
홍 박사님 많이 봤는데, 응.
그래서 이렇게 능선 하는 방법 이렇게 타서 명성산 억새 군락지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
홍 박사님 박수, 박수. <laughs> 박수 한번 칠게요.
아시네요.
아니야?
뭐 이런 거는 좀
이게 뭐야? 정원아. 정말 잘한다.
아, 너네들이 가본 산이면 되게 좋은데 여기 안 타가지고.
가본 게 많이 없어서.
검단산 언니, 검단산.
검단산 가봤어.
검단산 여기서
안 보여?
거긴 낮아가지고 안 가.
<laughs> 아, 이게 머리가 달라붙어가지고 어디 묻었어가지고. 초코볼 꺼냈어?
어? 잠깐.
아 진짜.
주세요. <laughs>
아 진짜 싫어.
하트, 하트.
감사합니다.
하나 더 줄게. 나도 먹을래. 뭐야?
어, 그거 맞아.
두 개.
초코볼.
초코볼 여기 두 개.
나
이거
그럼 두 개 줘도 돼. 고마워.
먹을래요?
맛있다.
뭘 본다, 이 새끼야.
먹고 열심히 하산하자. 진지하군 모델. 열심히 다 산 찍고 이제
아,
하산합니다.
나 성자 뒤에 갈.
아 제일 마지막에.
야. 와, 경사 장난 아니죠? 아니, 완전 극하강이죠.
내려올 때 조심히 내려와야 돼.
그러니까.
저희 아이디는 없어가지고.
어? 일단 줄 잡고 일어나. 또 급경사가 나왔습니다. 이제 위험한 길 끝. <laughs> 고마워.
옆으로 일로 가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대피소가 있네요. 국망봉 대피소. 이야, 대피소 좋다.
옛날에 여기가
어, 맞아.
완전 잘했어.
그래? 자연스틱 대박. 쓰라고 갔다 왔어.
되게 믿고 의지할 수 있어.
우와.
빨리 가요. 배고파요.
갑시다. 내려갑시다.
아, 천천히 가요.
배고파.
너무 귀여워.
그러니까 엄청 귀엽네.
두 마리가.
되게 멋있다.
쟤네 먹이 찾는 중.
우와.
쟤네가 저 보기 힘든데.
와, 근데 너무 멋있게 난다.
그러게?
날개짓 한 번 안 하고 있잖아.
근데 앞에가 좀 더 크다.
연비가 좋다는 거야.
끝날 듯 끝날 듯 하면서 계속 경사입니다. 빨리 내려가고 싶어요.
거기 있구나, 여기 있어.
이 줄이 있어가지고 진짜 다행입니다. 눈이 구슬 아이스크림 같아요.
오빠, 저 얼마나 남았어요?
이제 거의 다 내려왔어.
예. 다 왔다고?
진짜.
임도 1.2 남았습니다. 그래도 표지판이 엄청 잘 돼 있어요. 아름다운 밤이에요. <laughs> 힘드네.
수고했어.
고생했어요.
소감 한마디 해주실래요?
어제 종주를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오늘 오르락 내리락. <laughs> 오늘의 종주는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그 급경사의 향연? <laughs> 고생했어요.
네.
교수님 덕분에 즐거운 종주 코스 다녀왔네요. 빰빠바밤. <laughs>
네. 어? 걸어서 내려가야 되네.
고생했어.
것 같아요, 근데?
고생했어요.
스틱 접으면 안 되는데?
왜요? 아, 저 왜 오빠 왜 저랬어? <laughs>
이제 임도길로 해서 내려갑니다. 힘든 건 끝나서 너무 좋네요. 어땠어요, 종주 오늘?
아, 너무 재밌었는데 힘들었어요, 내리막.
네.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죠, 우리.
오늘 저녁에 방어 먹기로? 아, 이거 수영이 있네?
응.
근데
야, 물 맑은 거 봐.
진짜 깊다.
와, 고드름 대박. 정은아, 스틱 망가진다. 뭐, 이건 뭐야? 조심해. 한 명만 넘어줘봐.
넘어져봐.
<laughs> 여기도 예쁘고 저기도 예뻐. 여기도 예뻐. 와, 날씨 너무 좋다. 아, 여기는 가을이네. 와, 억새다, 성지야. 아, 오늘 하늘이 너무 예뻐서. 여기 너무 예쁘지 않아?
어.
정원이 뛰어온다. 정원이 들어봐. 군인 같대.
<laughs> 어, 진짜. 군인 같아.
와, 다 왔다. 이번 백패킹 어땠어요, 성주씨?
최고였어.
최고였어요?
설산 백패킹 최고였어.
아, 야영장이 있구나. 야영장이 있네요.
오늘 운동 끝. 5km 쳤다.
코스 잘 짜주셔가지고 잘 했는데 이번 종미사 종주 같이 했는데 어떠세요?
아, 초대해 주셔서 영광이고요. 다음은 어디로 가나요?
모르겠네요. 아무튼 즐거운 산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홍 박사님 어땠어요?
아시나요?
좋았습니다.
어떻게 좋았어요?
가까이 대지 마세요.
어떻게 소감?
종미사 친구들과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어서 참 기쁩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영상 마무리 여기서 할게요. 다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